제가 가장 아끼는 사진 중에 한 장입니다. 예전에 저곳에서 다른 분이 아주 맑은 하늘 안에 그 양떼 같은 그 하얀 구름? 그런 게 지나가는 모습이었는데 어, 그 사진이 너무 예뻤어 갖고 나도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. 근데 나는 반대로 뭔가 흑먹구름이 끼었을 때 그 흑먹구름이 개면서 그 노을과 만나는 그런 모습을 찍고 싶었는데 저 장면을 찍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을 저기 죽치고 있었네요. 그러다가 어, 일기예보에 소나기가 잠깐 온다는 얘기를 듣고선 예, 오후부터 이제 기다리기 시작했는데 정말 장대 같은 소나기가 오고 하늘에 그 먹구름이 잔뜩 꼈는데 그게 딱 개는 타임이 이 일몰 시간과 맞아 떨어진 거죠. 그래서 그 먹구름이 깨지면서 밝은 빛이 쏟아지고 거기에 또 석양까지 지면서 저쪽에 불이 쫙 점등됐을 때 정말 아, 제가 원하던 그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. 그래서 뭐 뜻하지도 않게 어, 좀 완전 무보적입니다. 저 색감은. 그러니까 자연이 만들어낸 색감이죠. 저 석양의 붉은 빛과 검은 먹구름과 거기서 감춰졌던 그 파란 하늘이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만나는 거죠. 너무 자화자찬인가요? 아무튼 저는 저 사진이 너무 좋습니다. 제가 찍은 사진 중에 단연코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. 하, 저 모습을 언제 또 찍어볼 수 있을까? 과연 살면서 또 저런 모습을 만날 수 있을런지는 운이겠지요.